드라마제니입니다. 빨간 풍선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. 지남철과 조은산의 불륜이 발각이 되면서 지남철의 집은 지금 거의 풍비박산이 났습니다. 조은산이 고구마를 찾아가 자신들의 불륜을 밝히지 않았어도 이미 고물상은 그 사실을 알고 있었는데요. 지남철에게 정리하라고 기회를 주었지만 우유부단한 지남철은 제대로 마음 정리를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고요. 조은산은 어릴 때 자신의 아빠 조대봉의 불륜 현장에 자주 갔었다고 기억을 합니다. 엄마 양반숙의 손에 이끌려 자식 보는 앞에서 그러고 싶냐는 양반숙의 대사에 그 자식으로 늘 등장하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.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자란 입장이라면 불륜은 절대 안 저질러야 말이 되는데요. 조은산은 거리낌 없이 자신도 그런 부류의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. 다른 사람들과 다른 게 있다면 상대 배우자에게 들킨 게 아니라 자기가 직접 찾아간 건데요. 고구마를 만난 조은산은 지남철을 자신에게 달라고 했죠? 자신이 보기에 고구마가 지남철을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이죠. 어떻게 보면 조은산은 엄청나게 예리한 사람인데요. 그 어린 나이에 뭘 안다고 그러냐고 고구마가 반박했지만 조은산도 지지 않았습니다. 지남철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매일 체해서 끙끙거리고 속이 불편해 병원 다니는 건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. 정말 사랑한다면 고물딱지 트럭 타고 다니면서 장인 장모한테 쩔쩔매면서 살게 내버려뒀겠냐고요. 이 말에는 고구마도 큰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면 정말 고구마가 지남철을 사랑하지 않았던 걸까요? 먼저 답을 드리자면 맞습니다. 고구마는 지남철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. 같이 살면서 정이 들게 된 건 있겠지만 열정을 가진 사랑을 한 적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고구마가 결혼 전 조대근과 죽기 살기 사랑했었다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. 고물상이 조대근을 거의 반 죽여놓다시피 해서 고구마와 떼어놓은 것도 아실 거고요. 아버지 고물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대근에 대한 마음을 접었지만 지남철이 불륜을 저지르자 고구마는 다시 조대근을 찾아갔습니다. 부모님 말씀을 따라 결혼해 살았지만 이런 일을 당하게 됐구나 자괴감 같은 걸 가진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런데요. 여기에 조금 특이한 게 있습니다. 지남철과 고구마는 결혼한 지 십팔 년이 된 부부입니다. 지남철과 고구마 사이에는 이제 열여섯 살이 된 딸 지천과 이제 열세 살이 된 아들 지훈이 있습니다. 고구마와 카페에서 만나 지남철의 춤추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조은산이 돌아가다 만난 아이들이 이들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아이들 중 한 아이인 지훈이 지남철의 아들이 아닌 것으로 보이네요.
지호는 아마도 조대근의 아들로 보입니다. 지호는 유별나게 아빠 지남철을 챙기고 따르는 아들인데요. 이 부분은 문영남 작가의 블랙 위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고구마는 분명 십팔 년 전 조대근과 헤어졌는데요. 조대근과 고구마가 지난 회차에서 음식점에서 나눈 대화 기억나시나요? 결혼하고 처음 만났다고 하는 조대근에게 고구마가 말했습니다. 십이 년 전에 한번 만났었다고요. 조대근은 그제야 기억을 떠올리고 그날 자신이 술을 엄청 마셨었다고 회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젠 모든 의문들이 풀렸습니다. 고구마가 조대근 때문에 전화번호를 바꾸지 않았다고 했는데요. 그냥 옛 연인이어서라고 하기엔 십팔 년은 너무 긴 시간이었거든요. 그리고 지남철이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는 걸 확인하고는 바로 조대근을 찾아간 이유 말이죠. 결국 조은산의 말대로 고구마는 지남철을 그렇게 많이 사랑하지는 않는 사람이었네요. 결혼 생활 중에도 사랑하는 옛 남자의 아이를 임신해 낳아 기르고 있었으니까요. 지금은 고구마가 피해자로 보이지만 이 모든 사실이 드러나게 되면 그 입장은 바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결말까지 육 회를 남겨놓고 있는데요. 문영남 작가 특유의 감동으로 이 이야기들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가 됩니다. 드라마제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